은퇴 생각만 해도 막막하지 않으세요? 직장 다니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 해보죠. 나는 몇 살까지 일할 수 있을까? 은퇴하면 뭐 먹고 살지? 노후엔 여행도 다니고 여유 있게 살고 싶은데 현실이 그럴까? 정년은 점점 짧아지고 기대 수명은 길어지고 있어요. 퇴직 후 30년 넘게 살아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긴 은퇴 후 시간을 어떻게 채울지 진지하게 고민해 본 적이 있을까요? 직장 다니느라 아이들 키우느라 바쁘다는 핑계로 노후 준비는 늘 뒷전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은퇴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고 준비한 사람만이 안정되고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성공한 사람이라기보다 평범한 직장인이지만 은퇴 준비를 조금 일찍 시작해서 지금 누구보다 여유롭게 사는 분입니다. 간호사로 30년 일한 61세, 은퇴 후 월세만 500만 원 받는다는 이 한 문장이 주는 메시지. 오늘 우리 모두가 새겨야 할지도 몰라요. 은퇴 2년차 매달 500만 원이 들어오는 그녀의 비밀. 서울의 대형 병원에서 간호사로 30년 넘게 근무한 박선 영가명 씨. 정년은 보장되지 않았고 나이가 들수록 밤샘 근무와 육체 노동이 점점 버거워졌습니다. 결국 59세에 스스로 은퇴를 결정했고 지금은 61세. 그런데 은퇴 후에도 매달 500만 원이 꼬박꼬박 들어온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출근하지 않고 말이에요. 비결은 바로 부동산 임대 수익입니다. 박 씨는 50대 초반부터 미래가 불안해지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땐 월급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괜찮다고 느꼈는데 막상 주변을 보니 은퇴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병원에 입원한 어르신들 중에도 생활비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때부터 박 씨는 기존의 저축 방식이 아닌 현금 흐름을 만드는 자산을 갖자고 결심합니다. 처음에는 1억 조금 넘는 소형 오피스텔 하나를 대출 끼고 샀어요. 월세 6,070만 원 정도 받으며 공실 관리도 직접 해봤죠. 그 후 56년 동안 병원에서 번 돈으로 원금을 줄여가며 오피스텔과 다세대 주택을 총 3채까지 늘렸고요. 지금은 그 세 곳에서 월세 500만 원가량이 들어옵니다. 공실 없는 지역을 선별하고 위치와 관리에 신경 쓴 덕분에 은퇴 이후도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었죠. 물론 처음엔 겁도 났죠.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일할 수 있을 때 수익형 자산을 만들어 놓은 게 정말 잘한 선택이에요. 은퇴 후를 준비하는 세 가지 실제 사례. 박 씨처럼 부동산 투자로 노후를 준비한 사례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이막 인생을 열어가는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1. 58세 배달 시작해 느린 카페 연 사장님. 김정호 가명 씨는 건설 현장에서 평생을 일했어요. 58세에 퇴직하고 나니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습니다. 멍하니 TV만 보던 어느 날 우연히 시작한 배달 아르바이트가 그의 인생을 바꿨어요.
전기자전거 한 대로 음식 배달을 시작했고 하루에 몇 시간만 뛰어도 67만 원은 벌었죠. 매일 사람 만나고 땀 흘리니 삶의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5년. 조금씩 모은 돈과 퇴직금 일부를 모아 동네에 느린 카페라는 시니어 친화 카페를 열었습니다. 화려하진 않아도 하루에 10명만 와도 좋더라고요. 여기선 누구 눈치 안 보고 천천히 살아가고 있어요. 이처럼 은퇴 후에도 소액 창업으로 자신만의 공간과 소득을 만들어내는 사례는 늘고 있습니다. 2. 넓은 집 줄이고 전세금으로 월세 수입 만든 주부. 최영희 가명 씨는 전업주부로 살아왔어요. 자녀 둘이 독립하고 나니 30평 전세 아파트는 너무 넓고 관리비도 부담이 됐죠. 그래서 부부는 과감히 결정했습니다. 더 작은 전세로 이사하고 남는 보증금으로 원룸 두 채 구입. 그 결과 매달 180만 원의 임대 수입이 생겼고요. 집도 자가 관리가 쉬워졌습니다. 젊을 때는 큰 집이 자랑이었지만 지금은 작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가 훨씬 편해요. 이 사례는 누구나 한 번쯤 시도해 볼 수 있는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집을 자산으로만 보지 말고 수익 창출 수단으로 활용해 보는 것. 특히 은퇴를 앞둔 5060대에 실천 가능한 매우 유효한 방법이죠. 3. 서울 떠나 귀촌, 자연 속 수익형 삶 선택한 부부. 공무원 출신 이정훈 가명 씨 부부는 56세 남편의 퇴직과 동시에 서울 아파트를 팔고 강원도 정선으로 귀촌을 선택했습니다. 서울 집값으로 단독주택을 짓고 남는 돈으로 게스트하우스 형태의 에어비앤비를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물론 수입은 일정치 않지만 생활비 자체가 적게 들고 자연 속 삶이 마음을 평안하게 해줍니다. 매달 꼭 얼마를 벌어야 한다는 압박이 없으니까 삶이 훨씬 여유로워졌어요. 손님이 없으면 그냥 쉬면 되고요. 귀촌은 누구에게나 쉬운 선택은 아니지만 은퇴 후 삶의 속도와 방향을 다시 설계하고 싶은 분들에겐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대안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된다. 지금까지 세 가지 사례를 소개했어요. 이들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은퇴가 막연히 두렵기 전에 준비를 시작했다는 것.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었다는 것. 은퇴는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두려움이 아닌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되느냐는 전적으로 우리의 준비에 달려 있어요. 혹시 지금도 아직은 괜찮아, 내가 뭘 하겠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변화를 시작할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작은 원룸 하나부터 소소한 창업 아이디어까지. 당장 실행은 어렵더라도 방향을 잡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은퇴는 기다려주지 않지만 준비한 사람에겐 두 번째 기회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간호사로 30년 일한 61세, 은퇴 후 월세만 500만 원 받는다.
이 문장이 부럽기만 한가요? 아니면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지금부터라도 한 발짝씩 준비해 보세요. 당신의 60대, 70대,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이 훨씬 따뜻하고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